예고 드린 대로요. 시장님을 모셨습니다. 급작스럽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어서 오세요, 시장님.
네.
이렇게 아주
아, 예.
반갑습니다.
쓱 들어오셨습니다. 아주,
네.
예, 예.
예, 쓱 들어오셨습니다. 일단 너무나 반갑고요.
네.
아, 일단은 어제 출발하신 분도 계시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아무래도 오늘이 가장 많이 출발들 해서 가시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라디오를 듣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인사와 동시에 오늘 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지금 뭐 이게 저 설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정말 서울 생활이라는 게 참 이게 힘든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고향 가서 가족들 이렇게 한번 뵙고 그러면 또 막 이렇게 힘과 위로 이런 걸 담뿍 받아서 네, 맞습니다.
네. 요즘 뭐 유행하는 힐링이죠. 뭐 자체죠. 뭐.
고향이야말로 힐링의 최고죠, 뭐. 네.
뭐 힘드시더라도 뭐 어떡하겠습니까? 기왕 출발하신 거 잘 다녀오셔야 되겠죠. 뭐.
아, 그래도 힘 좀 덜 들게 해드려야죠, 우리 두 분이.
아, 저희가 어떻게 길을
<laughs>
아, 그러려고 저희 좀,
가서 좀 뚫어드려야 되나?
네, 예.
어떻게 해야 되나?
예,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시장님 고향은 어디시죠?
그리고
저는 저 경남 창녕이라는 곳인데요.
아, 창녕인데.
네.
전에 한번 가보니까 그때 12시간 걸렸습니다.
아휴, 세상에 12시간.
네.
아.
지금은 좀 나아졌겠죠?
다녀오시기가
지금은 좀 나아져야죠, 그리고요.
네, 네.
<laughs> 예, 예.
예.
<laughs> 예.
근데 일단은 뭐 서울 시내도 시내잖아요. 시내도 또 중요하잖아요.
예, 예.
그런데 서울 시내에서 벗어나는 과정까지도 결국엔 귀성길 중에 하나인 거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것도 문제죠.
네.
예. 또 남아 계신 분들에 대한 대책도 있을 거고.
예.
그런 부분들에 좀 생각해 두신 게 있나요?
아, 그건 우리 교통방송에서 다 좀 해결해 주셔야죠.
네.
<laughs> 저희가 다 해결을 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아니, 시간대를 잘 이렇게
예.
예.
알려드리고, 이게 출발하는데 굉장히 지혜가 필요하더라고요,
네.
예,
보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네네, 네.
저희들이 어제도 이렇게 설문을 해가지고요.
네.
언제 출발하실 건지 쭉 여쭤봐서,
귀성 귀경을 언제 하실 건지에 대해서,
예, 그걸 또
네.
네.
몰리는 시간이랑 아닌 거랑 서로 이렇게 얘기를 또 해드리고.
예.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왜 이제 폭설이 내리면 학교는 1시간 뒤에
네네. 네.
네.
뭐 아니면 휴교하고 또 대기업들은 몇 시에 좀 이렇게 오후에 좀 출근하도록 이렇게 해달라 이런 걸 우리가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눈을 물론 잘 치워야 되지만 동시에 이런 사회적인 또 관계를 잘 활용해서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래서 우리 서울시 경우에는 제가 공무원들한테 좀 하루 전에 이틀 전에 휴가 좀 많이 들여서
네. 그렇죠. 네.
네네.
아.
평소에 너무 열심히들 일하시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출발을 좀 일찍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아마 좀 미리 떠나신 분들 좀 많으실걸요?
시장님만 결국엔 못 가시네요?
아, 저야 지키고 있어야죠.
네. 네.
<laughs> 네.
그 시장님 아주 이제 아주 가까운 곳에 꼭 시장님과 함께 움직이셔야 되는 좀 밖에 많은 분들도 결국 못 가시는 거 아니에요?
네. 뭐,
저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셔야죠.
설 연휴 없으신 거죠?
시장 잘못 만나가지고 뭐 그러는 거 어떡합니까?
예. 네. <laughs>
<laughs> 네.
저희 사실은 교통방송에서 일하는 사실 이제 이거는 저희 뭐 PD가 시킨 건 아니고요. 예,
네.
저희가
교통방송 일하는 많은 분들도
네.
봐보니까.
사실은 휴일 없이 늘 고생하시거든요.
예.
사실은 뭐 우리 교통방송 뭐 직원들도 그러실 것 같고요.
네.
네.
또 서울이라고 하는 이 천만 도시를 움직이려면 사실은 명절 때 모시고 또 밤에 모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네, 이 자리를 빌어서
네, 네.
네.
제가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의 말씀을
저희도 뭐
네.
전해주셨습니다.
더욱 열심히 해야죠, 뭐.
<laughs> 네.
자, 그러면요.
네.
저희들이 사실은 질문들을 쭉 받았습니다. 트위터나 저희 문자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질문들 쭉 받았는데
네, 네. 네.
네.
그것을 진행하기 위해서 잠시 뒤에 시간을 마련하겠고요. 그 전에 지금 뭐 귀성길에 아까 뭐 걱정도 되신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정확한 상황을 한번 알아본 뒤에 연결할 거거든요. 한국도로공사의 노희원 씨를 연결할 거예요. 시장님이 직접 한번 불러주시는 걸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아, 노희원 씨?
네, 노희원 리포터,
예, 여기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탁 불러주시면.
아, 노희원 리포트님 좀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노희원 리포터.
노희원 리포터가요, 평소하고 목소리가 많이 달라요.
굉장히 공손해지고요.
아, 그래요?
예.
최대한 곱게 하는데요.
네. 아유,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예.
예, 저희하고 할 때 이렇게 다른가요?
네. 네.
예, 예, 전 시장박이고요.
예? 누구시죠? 아, 예.
예.
저 반상회에 나오시는 시장방님이시군요.
네.
<laughs>
아, 제가 없는 사이에 뭐 흉내 많이 냈다고 제가, 예, 누가 고자질 했는데.
그분들은 잠시 뒤에, 예,
네.
누구시죠? 예.
고자질보다도요, 예, 좋은 얘기 많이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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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아무튼.
방송을 통해서
<laughs>
예, 예.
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잠시 뒤에 이제 제대로 모셔볼 것 같고요.
네.
이제 저희가 뭘 준비했냐면요.
예.
그러니까 그 많은 분들께 질문을 쭉 받아서 이제 저희가 질문 조항을 그 중에 뽑고 또 해서요. 질문을 드릴 건데 질문도 종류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네.
네, 네.
편안하게 뭐 대답할 수 있는 질문, 약간은 난감할 수 있는 질문, 또 진지한 질문도 있고 하거든요.
예. 네. 네. 아니, 난감한 거 좋아요.
그렇습니다.
평소에 이런 걸 해주셔야죠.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럼 제대로 난감한 거 오늘 한번 좀 많은 분 좀, 예, 예, 그래요?
시민들이 좀 시원하죠. 네. 예, 예, 그러세요. 뭐, 여기 지금 적어주신 거 안 해도 좋습니다.
예, 그럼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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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버리세요, 그냥. 예. 예.
이거, 네.
이거 오늘, 예?
예?
예.
<laughs>
예.
자, 음악 주세요.
큰일 났네. 내가 말을 잘못했나.
골라받는 재미가 있는.
질문지.
재미가 확실히 있겠어?
아이고, 암만 그럼 재미가 있어야지.
지금 있으시요?
그럼 아이고, 그럼 있어야 돼.
예.
여러분 접니다. 첫 번째 질문은 제가 맡았습니다. MB 인사드립니다. 저는 전임 또 시장이기도 하고 그런 입장인데 반갑습니다. 질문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류재필님이 보내주신 상당히 까다로우면서도 그하고 난감하면서도 참 저도 그 할 때 그 시절에 굉장히 참 이것 때문에 잠 못 이뤘던 그러한 질문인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질문이 나갑니다. 이게 참 해결하기 서울에 이게 참 힘든 건데 시장님, 서울에서 제일로 막히는 데가 어디라 생각하십니까?
어휴, 진짜 난감한 질문이네. 뭐 여러 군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쪽 은평에서 들어오는 길도 그렇고 사당 쪽도 그렇고 뭐 굉장히 많다고 얘기 들었는데요. 뭐 많이 뚫도록 노력해야죠.
예.
네, 근데 이게 <laughs>
어디 그리 대충 넘어가시려 안 되고, 어디 얘기를 하지. 어디 뭐, 두루뭉실 안 되지. 예.
근데 여기 실제 진짜 막히는 구간입니다.
네,
사당이랑 다, 예.
예. 그래서 대책을 세우고 계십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보니까 길을 뚫어 가지고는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물론 길도 뚫어야 되지만 그래서 이게 이제 지하철이라든지 이런 그 도시 철도를 제대로 만들어야 되겠다.
음.
그래서 아마 저희들이 지금 몇 달 후에는 서울시의 도시철도의 계획을
네.
어.
제대로 발표를 할 생각입니다. 물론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가고 또 중앙정부하고도 협력을 해야 되니까
아.
네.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그 도시철도를 이렇게 제대로 갖춰서 기본적으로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렇게 좀 필요한 부분은 계속 공사를 해서 길을 뚫고 또 세 번째는 이게 보니까 외국은요, 자동차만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뭐 자전거라든지.
그래서 뭐 예컨대 뉴질랜드 같은 데는 자전거가 약 40% 정도의 수송 분담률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도심은 가능하면 차를 안 가져오실 수 있도록 대중교통은 굉장히 강화하고 그리고 공공자전거 시스템으로
네. 음. 음.
네.
다 만들 생각입니다.
그때그때 두고 또 옮겨가서 또 두고 할 수 있고, 예.
그렇죠. 그렇죠. 역이라든지 버스 정류장 같은 데에 자전거가 다 비치돼 있어서
네, 네. 예.
지금도 있기는 있습니다, 많이. 예.
있는데 이제 이
예.
더 많이.
도로가 우선 그 자전거 도로가 제대로 안 돼 있고
아, 맞아요.
네, 네.
네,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아무튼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이 자전거 계획을 또 준비 중입니다.
네, 네.
예.
여러 가지 대책들이 있군요. 그러니까 아마 동시다발적으로 물려 돌아가야지 어느 한 군데가 먼저 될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예. 네, 그리고 또 지난번에요. 보행 친화 도시를 제가 발표했는데
네.
네.
그거 모르셨어요?
알았거든요? 예, 뭐, 저한테 갑자기 그걸 나한테 던져 지금 어디냐 물어봤는데 잘 넘어가.
그 문제. <laughs> 네.
역시 잘 넘어가. 잘 넘어가.
아.
<laughs>
<laughs>
자, 이 아마도, 예.
근데 보행 친화 도시도 참 중요한 게요.
음.
이게 걷는 도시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왜 뭐 이렇게 뉴욕 같은 데 가면 사람들이 걸어 다니면서 이 동네 가게도 이용하고 그러니까 동네 경제가 살아나는데
예.
음.
우리나라는 이게 뭐 다 그냥 버스로 타고 다니니까 그게 장사 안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걸어 다니지 않으면 이게 또 이 다리가 또 아무래도
네.
운동, 건강에서, 예,
부실해지잖아요. 건강이
그럼요, 그럼요.
예. 네,
문제죠.
건강도 문제고.
네.
예.
걸어 많이 다니면 걷는 운동화, 지나가다 보면 가게들 들리게 될 테니 뭐 지역 상권, 모든 게 다,
그렇죠.
상업도.
옛날에는 우리 다니면서 뭐 풀빵도 사 먹고 또 집에 고구마도 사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뭐 동네 가게가 다 죽어가죠.
옛날에 그랬는데. 그냥 바로 집으로 들어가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런 많은 부분들이 있겠죠.
예, 맞습니다.
네.
와, 그 질문할 때 답변이 길어.
예.
간단하게 해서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참 길게 하십니다.
아, 자꾸 까다로운 질문을 하면 제가 이렇게 하죠.
제 차례입니다.
간단하게 합시다. 예, 길게 합니다.
예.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근혜입니다. 예, 9182번님께서 올려주셨네요.
진짜 똑같으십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예, 작년에 너무 힘들었어요.
올해는 경기가 좀 나아질까요, 시장님? 예, 이런 건 나한테 질문을 하셔야지 왜 시장님한테 물으셨을까? 예, 저 9182번님, 저한테 질문하신 건데 저 일로 이거 잘못 온 거 아닙니까, 이거? 예?
어쨌든 이제 질문하신 거니까요. 어떨까요, 시장님?
네, 뭐 경기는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뭐 이건 뭐 제가 생각하는 거라기보다 여러
상황들이, 네, 그렇죠.
흐름, 세계 흐름상, 네네.
연구소라든지 이런 기관들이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죠. 그래서 왜 저희들이 왜 서울시가 지금 민생을 정말 중시하고 올해는 민생에 올인하겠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런 어려움 때문이죠.
네.
그래서 지금 서울시 예산의 약 한 30%, 6조 원 정도를 우리가 여러 복지라든지 삶의 질에 이렇게 투자하고 있고요.
네.
네.
또 어려운 때일수록 사실 또 이게 기회가 있습니다.
네.
위기는 늘 기회가 있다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은 뭐 여러 가지 새로운 이럴 때에 이 경기를 덜 타는 협동조합이라든지 사회적 경제를 일으켜야 된다.
네.
이게 또 많이 투자 저희들이 하고 있고요.
네네.
그래서 이럴 때 저는 체질을 좀 바꾸고 우리 경제를 그럼요.
이번 참에.
그렇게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죠.
네네.
네.
아무튼 서울시 정도 규모면요, 그 예산 규모로 보나 인구 규모로 보나, 아주 전 세계적으로 보면 우리 서울시보다 작은 나라도 많은 만큼 그 정도로 큰 규모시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들은 뭐 국가적인 문제와 다름없이 아마 고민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런 차원에서 좀 긴 질문이긴 한데요. 요 질문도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트위터나 문자로 받은 문자 중에 하나인데요.
예, 예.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7653님의 이제 질문입니다.
아, 길게 보내셨네요.
네, 아주 진지한 얘기입니다. 시장님께 얘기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전 반지하 방에서 딸하고 둘이서 월세를 살고 있는데요. 국민임대를 들어가고 싶어도 제가 사는 지역에서 짓고 있지 않다는 이유로 몇 번 신청했다 떨어졌는데 똑같은 서울 시민인데 차별 없이 똑같은 자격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전 꼭 3순위로 떨어지곤 하는데요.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전 63년생이고요. 반지하 방에서 꼭 탈출하고 싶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시내에서 지역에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예, 뭔가 좀 차별이 좀.
아니 뭐 물론 이제 워낙 그 우리 공공임대주택에 들어오시고자 하는 분들이 많으셔서 여러 기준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뭐 그거는 제가 보기엔 좀 불합리한 기준인 것 같고요. 그건 제가 한번 살펴보고 개선하겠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좀 더 많은 이 임대주택을 지어야 조금은 더 기회가 많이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네. 예, 예.
그런데 지금 우리가 제가 약속하기를 왜 2014년까지 8만 호를 짓겠다고 했는데요.
네.
그거는 여러 가지 이런 불경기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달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년 목표도 저희들이 지금 2만 세대 정도 되는데 좀 초과 달성할 것 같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2014년 연말이 되면 아마 8만 세대를 넘어서 이렇게 짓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꾸준하게 사실 많이 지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주택 사정이 안 좋기 때문에 사실 지금 서울시만 하더라도 거의 이런 쪽방이라든지
네네. 네네. 네.
예.
고시원 이런 준주거에 사는 분들이 한 40만이 된다고 하거든요.
네네.
40만.
예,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 아무튼 뭐 주거 문제가 가장 큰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면 그 부분은 좀 그 무거운 질문들은 여기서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요.
네.
골라받는 재미가 있는 질문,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마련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편한 질문도 있었는데 시장님께서 뭐 무슨 질문이 다 달라.
네.
그래서 저희들이 좀 대변해서 질문 드렸던 거고요.
네.
지금 바로 올라온 문자가 하나 있는데요.
네.
3783번님께서 진짜 시장님 나오신 거 맞아요?
제가 하도 그동안 사기를 쳐가지고요.
아, 그러니까 맨날 이 흉내를 내가지고, 아, 저 진짜 맞어요.
배칠수 씨가 예 맨날 그래요.
맞아요. 네.
<laughs> 아, 야,
아, 이거
진짜
고맙습니다.
저
예, 예.
맞습니다.
뭘 좀 보여드릴 수 없나? 제가 이 셀카 찍어갖고 이거.
아, 저희가요 방송 끝나면서 바로 사진을
<laughs>
찍어서 저희가 올려놓도록 할게요.
찍어가지고요 저희 게시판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뭐 증명을 해드려야죠, 뭐 어떻게.
그간에 안 비슷하다고 난리치더니 왜 또 오늘따라 이렇게. <laughs> 자, 그러면요.
네,
요게 이제 편하게 가는 걸로 하나 저희가 그럼 해볼게요.
네,
골라받는 재미가 있는 질문지입니다. 세 가지 중에서 고르실 수 있어요. 가장 뻔한 질문, 가장 난감한 질문, 지극히 개인적인 질문, 너무 냉정한 질문 이렇게 있었는데요.
네,
뭐 몇 가지 그냥 빼시고요. 가장 난감한 질문이냐, 요거는 많이 지금 하신 것 같아요.
예.
가장 뻔한 질문, 지극히 개인적인 질문, 요 둘 중에서 어떻게 하나 골라보시겠어요? 저희가 섞어서 잘 질문을 드릴게요.
보여드리면 안 되고, 예, 저희만 갖고
네, 네, 네,
예, 그냥 이렇게 대충 해주세요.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예.
네.
예, 어떻게 하시겠어요?
뭐, 저 하세요. <laughs> 네.
<laughs> 하나,
뻔한 걸로 하나 드릴까요? 뻔한 거.
아, 근데 뻔하다 그러면서 이게 또 좀 어려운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 뻔한 거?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뭐라도 하세요, 그냥.
저는 그러면 개인적으로 냉정한 질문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뭐요?
가장 너무나 냉정한 질문 저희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요거는 개인적으로 1982번님께서 배칠수 씨가 하는 시장님 성대모사는 몇 점?
몇 점 되죠?
아, 진짜 난감한 질문이네.
예, 나가면 돼요.
<laughs> 네,
이게 난감하구나.
예,
네.
네.
예,
뭐, 근데 아까 그런 질문을 하는 거 보니까 100점은 안 되겠네.
예.
예.
<laughs>
<laughs> 예,
<laughs> 그럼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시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점수는?
네. 근데 사람들이 많이 얘기들 해요. 그래서 90점 드릴게요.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오, 90점이면 상당히 높은
원래
네.
점수예요.
지금까지 이제 그 제가 성대모사를 했던 그 당사자분들 많이 만나 뵀거든요.
네.
근데 90점 이상 주신 분들은 보통 다 돈을 주셨습니다.
네, 예. 아, <laughs> 큰일 났네.
가시는 김에 예, 3만 원 정도 예, 주시면
아유, 오늘 세뱃돈을, 예.
아, 그러면 여기서 잠깐만, 요 또 질문이 하나 있었는데, 1595님께서 저희가 모르고요.
고맙겠습니다. 예, 네.
이게, 시장님 출연료 8만 원이면 뭐에 쓰실 건가요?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출연료 없대요.
네.
출연료가 없다고 하네요, 시장님.
네, 뭐, 저도 기대 안 하고 왔습니다.
안 드린다는데.
<laughs> 예.
<laughs>
<laughs> 저희가 기대했어요.
네.
예, 예, 예.
네.
자, 그러면 예, 끝으로 참 가벼우면서도 예, 보내주신 질문이니까 드리면서 시간을 정리하겠습니다.
끝나고 점심 식사라도 좀 얻어먹을까 했더니. 네.
3420님, 요즘 많이 젊어지셨어요?
이제 70 아래로 보이십니다.
어떡해.
비결이 뭡니까? 라고 시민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서울시민께서.
진짜 난감한 질문이네.
네.
<laughs> 아니, 제가 요새 그래도 이 머리 염색도 하고,
네.
네.
예, 그런데 그렇게 효과가 없었단 말이에요.
아, 이거 효과가 있다고 얘기하시는 것 중에 하나예요.
젊어지셨대요.
예, 예, 많이
네, 그래도 그렇지.
예.
네.
<laughs>
<laughs> 자, 아무튼 뭐, 참, 네.
아, 이게 서울시 우리가 천만이 사는 도시를 운영하려면요.
네.
네네.
제가 옛날에 그 기자회견 할 때 보여드렸는데 머리 하나도 없어지게 돼 있더라고요.
네.
예.
아, 예, 예.
책임지세요, 전부.
저희가, 아, 저도 서울 시민이니까 그러면 저도 거기 일조를 했군요.
네. 네.
아무튼 늘 감사를 드리고요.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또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뭐 끝으로 오늘 질문에는 저희가 미처 많은 질문이 있어 넣지 못했습니다만은 뭐 택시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요, 신경 써주시기를 부탁드린다는 문자도 많이 왔네요.
네, 네.
예, 택시 문제는 저희들 정말, 뭐, 그 택시법과 상관없이
네.
네.
서울시로서는 그 우리 택시 기사분들의 어떤 복지, 안전, 여러, 또 우리 서울 시민들이 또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시민들의 어떤 이 편의, 이거와 서로 잘 조화롭게 서로가 윈윈할 수 있도록 이렇게 최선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마 향후에 좀 발표할 때가 있을 겁니다.
네, 하여튼 뭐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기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머리가 자꾸 없어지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laughs> 자, 오늘 시장님과 이렇게 시간 함께 했고요.
<laughs> 네.
예, 그 끝으로 그냥 뭐 새해 덕담? 이렇게 한 말씀 시민께 해주시고 인사드리면 될까요?
이제 또 설도 있고
예.
네네, 네.
하니까, 네.
뭐, 이렇게 다들 우리가 힘든 시대잖아요. 뭐, 그럴 때는 물론 저희들이 이제 여러 가지 구조적으로, 개선을 하도록 잘 하겠습니다만은 또 서로 위로하고 서로 기댈 수 있으면 좀 더 그 힘든 게 나아지지 않습니까? 네, 이번 설 때 또 우리 가족들과 또 우리 직장인들과 함께, 예, 서로가 위로가 되는, 네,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시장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네.
예.
네.
자, 그럼 시장님과 인사드리면서요.
<laughs>
노래 한 곡 들을 텐데, 오늘 뭐, 리포터도 부르셨었고, 오늘 끝곡, 저희와의 만남에 이
소개도 좀, 예,
네네.
시간의
마무리하면서,
예.
마무리곡도
네.
예.
직접 소개해 주시면서,
시장님께서 좀 소개를 해주시면.
예.
언제 또 DJ
<laughs>
아, 네네.
해보시겠습니까? 그죠? 예, 예, 예.
자, 들려드릴 곡은
네.
네.
김혜림 씨의 이젠 떠나가 볼까?
감사합니다. 시장님 고맙습니다.
듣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